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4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로 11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전서 12장 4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유익하게 하시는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신령한 것이라 하면 무엇인가 은밀하고 또 비밀스러우며 미래를 내다보며 점을 치거나 예언하거나 하는 것들이 신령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에도 되게 웃긴 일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이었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그냥 설마 그러려니 하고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손바닥에 왕자를 써놓고 들어오면 사람들은 야, 이것이 진짜 되겠는가? 그런데 정말 그런 일들이 되어버리니 사람들이 그 일을 하라고 시킨 무당에 빠지고 뭐 법사에 빠지고 뭐 이런 것들로 빠지니 결국은 잠시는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패가망신하는 일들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은 유익하게 하는 영이지 신비롭거나 이상한 신령한 것들, 뭐 이상한 것들로 사람을 미혹하는 것이 아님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람들은 신령한 것이다 생각하면 미래를 내다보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알기 전에 말 못하던 우상을 섬기던 시절, 하나님을 알기 전에 말 못하는 산신을 섬기고 뭐 부뚜막신을 섬기고 나무에 있는 마을신을 섬기고 무슨 주신을 섬기고 서낭당신을 섬기고 이랬던 시절, 무당들을 섬길 때에 그것들의 미혹에 빠져서 그러한 것들을 신령하다 생각하고 사로잡혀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그것에서 빠져나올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람들을 미혹할 때에, 야, 저 사람은 신기가 있어, 저 사람은 회복과 치유의 능력이 있어, 이런 말들로 사람들의 과거와 또 미래를 맞추는 그런 행위들로 미혹하려 할 때에 우리는 과감히 그런 것들을 배격하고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신령한 것들은 그것이 아니다, 그것들은 다 미혹의 것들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령한 것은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시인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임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의 역사는 귀신들의 장난이 아닙니다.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다 고백하는 것만큼 크고 신령한 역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생명을 구원하는 역사만큼 큰 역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생명을 구원하는 역사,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역사, 이것이 가장 신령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늘 불같이 뜨겁거나 사람들 마음 깊은 곳에서 변화를 시키고 뒤집어지게 하고 병을 고치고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기적처럼 일어나는 것들만이 성령의 역사는 아닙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더 큰 성령의 역사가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영접하게 되는 것, 이것이 어마무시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죄를 깨닫고 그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만큼 신령한 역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한 사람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역사만큼 크고 신령한 역사가 어디 있겠느냐는 것입니까? 어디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아멘으로 고백하는 것이 모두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불가능한 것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로 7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사실 교회 안에는 드러나지 않은 은사들로 가득합니다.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회를 묵묵히 섬기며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은사들을 활용하며 섬기는 분들로 인해서 교회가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은사들이 바로 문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 전에 받은 은사는 자신만을 특별한 존재라 여기고 자신만이 무슨 신령한 존재가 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는 부작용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보여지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특별하고 또 잘 드러나지 않은 은사를 받은 이들은 아랫사람이다, 계급이 낮은 사람이다, 이렇게 취급을 하는 것이 고린도 교회의 병폐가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과거 한국의 교회들에서도 이러한 모습들이 자주 발견되었습니다. 성숙하지 못할 때의 모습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의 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구원받지 못했다, 이런 말들이 나돌아다니고, 그래서 성도들 사이에서는 방언 학교라는 곳을 다니면서 교회를 섬기지도 않으면서 제대로 교회에 봉사도 하지 않으면서 억지로 드러나 보이는 방언을 받기 위해서 이 교회 저 교회 저 기도원을 다니는 그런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따라서 또 성도들 따라서 어떤 기도원 갔더니 이렇게 기도문을 암송해 보시오 라고 그냥 강요해가지고 그걸 달달달달달 외우면서 기도했던 기억도 납니다. 성도 여러분, 은사는 여러 가지이지만 그 은사의 주체이신 성령은 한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는 크고 작고가 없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하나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이 가장 큰 성령의 은사의 특징이고, 은사를 받은 자들은 다 우리 주 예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받아 각자의 사명을 감당하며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8절로 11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성령이 주시는 은사는 무엇이 우월하고 무엇이 열등하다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은사 중에 불필요한 것은 하나도 없으며 이러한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 대속자 되시는 예수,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증거하여 땅끝까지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합력하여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독불장군이 아닙니다. 계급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월하거나 열등하지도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은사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로 말미암아 교회는 모든 어려움을 합력하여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기도와 말씀 가운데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교회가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성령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리라 결단한 사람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사람의 성격은 다르고 취향도 다르고 살아온 배경이나 지식이나 문화가 다 다릅니다. 이런 것들이 다 다를지라도 성령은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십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신 은사를 통해 한 성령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는 것이 성령의 신비한 비밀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한 성령으로 겸손히 서로를 섬기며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충성된 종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충성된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받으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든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이 시간 충만케 부어주시사 각양각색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주신 다양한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합력하여 이루어가는 데 사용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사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모든 교회가 어려움을 이기고 합력하여 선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사를 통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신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며, 주신 은사를 통해 유익한 교회, 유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무엇으로나 부족함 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세상을 넉넉히 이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복음 전파의 사명 감당하며 예배자로서 전도자로서 오늘도 충성되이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